왜 그런 게야 또?
아, 그게 아니라 친구들이 멱살 잡아서 목이 너무 아픕니다. 아.
아이 한나라의 왕자가 멱살을 잡히다니 이게 호위무사 뭐 하느냐? 호신술을 좀 가르쳐주지 않고. 에휴.
멱살을 잡히지 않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손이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쳐내고, 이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쳐내고, 두 손으로 들어오면 발로 쳐내면 됩니다.
그렇지.
자, 한번 들어와 보시죠.
야야야야야.
쳐내고, 쳐내고.
야야야. 말려 말려.
아유. 전화, 전화, 전화 이게 전화, 전화, 전화.
아유, 전화, 안 가려? 안 가려? 티를 왜 그런 걸 입고 왔어? 어느 정도까지 찢었어야지 이거 한 진짜.
제 친구들이 많이 셉니다.
야, 너는 가서 옷 좀 갈아입고 오너라.
tvN, TV10 즐거움의 시작 tvN.